미국에서 가장 존경받고 영향력 있는 지도자 중 한 명인 에이브러햄 링컨은 1809년 2월 10일 켄터키주 하딘 카운티의 통나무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인 토마스와 어머니 낸시 링컨은 가난한 농부였습니다. 링컨의 어린 시절은 고난스럽고 비극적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가 겨우 9살이었을 때 세상을 떠났고 그에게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린 시절 에이브러햄 링컨은 최소한의 정규 교육만을 받았지만 지식에 대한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고 열렬한 독자였습니다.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책과 자기 개발에 대한 열정을 키웠습니다. 학습에 대한 링컨의 갈증은 나중에 그의 성격과 세계관을 형성했습니다. 1830년 링컨의 가족은 일리노이주로 이주하여 개척 도시인 뉴 세일럼에 정착했습니다. 그곳에서 링컨은 점원, 우체국장, 측량사 등 다양한 잡일을 했습니다. 정치와 공무에 대한 관심이 커져 독학으로 변호사 공부를 시작했고 1836년 변호사 자격을 얻었습니다. 링컨은 법조계 경력을 쌓으면서 정치에 뛰어들어 휘그당에 입당했습니다. 1834년에 그는 일리노이주 의회 첫 선거에서 승리하여 정치적 출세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1840년대와 1850년대에 링컨은 유창한 연설가이자 열정적으로 노예제를 반대하는 사람으로 꾸준히 명성을 쌓았습니다. 그러나 노예제 문제는 이 기간 동안 미국의 정치 지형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1854년 캔자스-네브래스카 법은 정착을 위한 새로운 영토를 개방하고 해당 지역에서 노예 제도의 가능성을 허용하여 국가를 더욱 분열시키는 격렬한 논쟁을 촉발했습니다. 링컨은 1858년 스티븐 더글러스와 노예 제도의 확대에 반대한 유명한 토론을 벌여 전국적인 무대에 올랐습니다. 1860년에 링컨은 새로 결성된 공화당의 후보로 대통령에 출마했습니다. 그의 선거 승리는 남부에서 분노를 불러일으켰고 남부의 여러 주가 탈퇴했고 1861년 미국 남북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국가가 깊은 갈등에 빠지자 링컨은 연방을 보존하고 노예 제도를 폐지하는 기념비적인 임무에 직면했습니다. 그는 전쟁의 복잡성을 헤쳐나가 분단된 국가를 통합하고 민주주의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1863년에 발표된 해방선언문은 남부동맹 영토에 있는 노예들의 자유를 선언했으며 전쟁의 중요한 전환점을 기록했습니다. 남북 전쟁 동안 링컨의 지도력은 자유와 평등의 원칙에 대한 확고한 헌신으로 특징 지어졌습니다. 그는 전쟁이 연방을 보존하기 위한 투쟁일 뿐만 아니라 노예제도를 종식시키기 위한 도덕적 투쟁이기도 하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결의로 링컨은 연방 대의를 위한 지지를 결집하고 군대를 강화하고 자원을 동원하기 위한 전략을 구현했습니다. 1864년 링컨은 재선에 성공하여 대통령으로 재선되었습니다. 1865년 전쟁이 끝나갈 무렵 그는 전후 화해와 국가의 상처 치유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1865년 4월 14일 남부군이 항복한 지 불과 며칠 만에 링컨은 워싱턴 D.C. 의 포드 극장에서 연극을 관람하던 중 존 윌크스 부스에게 암살당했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의 유산은 심오하고 오래 지속됩니다. 엄청난 격변의 시기의 평등, 정의, 연방 보존에 대한 그의 확고한 헌신은 역사상 미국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 중 한 사람으로서 그의 위치를 확고히 했습니다. 1863년에 행해진 그의 게티스버그 연설은 자유와 민주주의의 영속적인 가치에 대한 증거로 남아있으며 통합되고 더 나은 국가에 대한 링컨의 비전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링컨의 삶과 업적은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비범한 성격과 회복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정직, 정직, 그리고 겸손의 미덕을 구체화했고 그의 리더십은 미국 역사의 과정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의 삶은 엄청난 역경에도 불구하고 인내의 힘과 더 큰 선을 향해 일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미국에 대한 그의 깊은 영향 외에도 링컨의 리더십은 세계 무대에 파급 효과를 주었습니다. 민주주의 원칙과 노예제 폐지에 대한 그의 헌신은 세계의 다른 나라들과 운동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링컨의 유산은 그의 대통령직과 남북전쟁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인권의 쾌적과 불의와의 싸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게다가 링컨의 영향력은 그의 정치적, 입법적 업적을 뛰어넘었습니다. 그의 성격과 각계각층의 사람들과 연결되는 능력은 그를 사랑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지성, 유머, 그리고 겸손의 독특한 조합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은 그를 아는 사람들에게 그를 사랑하게 했습니다. 링컨의 이야기와 일화들은 그의 재치와 지혜를 보여주었고 그는 유머를 사용하여 긴장된 상황을 확산시키고 사람들 사이에 다리를 놓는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의 삶은 비극적으로 짧았지만 국가와 세계에 대한 그의 영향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유에 대한 그의 변함없는 헌신, 민주주의의 힘에 대한 그의 믿음, 그리고 더 완벽한 연합에 대한 그의 추구는 다음 세대를 위한 지침 원칙으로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삶과 유산을 되돌아볼 때 우리는 우리 각자 안에 있는 긍정적인 변화의 거대한 잠재력과 누구에게도 악의를 가지고 모두를 위한 자선을 가지고라는 그의 시대를 초월한 말의 지속적인 관련성을 상기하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